안녕하세요. 9월 1일 오늘 묵상 제목은 Destiny of Holiness. Destiny는 운명 혹은 하늘의 뜻, 신의 뜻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Holiness, 거룩, 거룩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입니다. Ye shall be holy. 너희는 거룩할지어다. For I am holy. 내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할지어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 아멘. Continually restate to yourself. 계속해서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What the purpose of your life is. 당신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당신 자신에게 restate, 반복해서 계속 말하십시오. The destined end of man. 인간의 정해진 목적은, destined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is not happiness nor health. 행복도 아니고 nor health. 건강도 아니라 but holiness, 거룩함입니다. Nowadays, 오늘날 we have far too many affinities. 우리는 너무 많은 애착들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애착은 desire, 우리가 갈망하는 것, interest, 관심을 갖는 것들을 말합니다. We are dissipated with them. 우리는 그 애착들로 인해서 삶이 탕진되고 있습니다. Dissipate라고 하는 말은 waste, 탕진하다, 낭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Right, good, noble affinities. 애착들. 이것은 나쁜 애착들이 아니라 옳고 선하고 고상한 애착들입니다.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상식적으로 바라볼 때는 전혀 거리낄 것이 없는 옳고 선하고 고상한 애착들입니다. 그런데 그 애착들은 which will yet have their fulfillment. 미래에 그들이 채워나가야만 할 그런 애착들입니다.
But 그러나 in the meantime, 그러는 동안에 우리가 애착을 쫓아서 애착을 이루어 나가는 동안에 God has to atrophy them. 하나님은 그러한 애착들을 atrophy, 이것은 위축시키다, decrease, 줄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한 애착들을 위축시키고 줄여나가야만 합니다. The one thing, 한 가지, that matters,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is whether a man will accept the God. 사람이 하나님을 accept, 받아들일 것인가? Who will make him holy, 그를 거룩하게 만드실 하나님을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At all costs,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a man must be rightly related to God. 사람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야만 합니다. Do I believe? 나는 믿고 있습니까? I need to be holy. 나는 거룩할 필요가 있다 라고 믿고 있습니까? Do I believe? 나는 믿고 있습니까? God can come into me. 하나님은 내 안에 오셔서 and make me holy. 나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걸 믿고 있습니까? If, 만일 by your preaching, 당신의 설교에 의해서 you convince me that, 당신이 나를 나에게 확신시킨다면 I'm unholy, 내가 거룩하지 않다는 것을 확신시키고 납득시킨다면 I resent your preaching. 나는 당신의 설교를 분개할 겁니다. The preaching of the gospel. 복음 전파는 awaken, 깨우다, 불러일으키다. An intense resentment, 강렬한 분개를 불러일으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must reveal that I am unholy. 내가 거룩하지 않다는 것을 reveal, 분명히 드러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But, 그러나 it, 그 복음은 또한 awakens an intense craving, 강한 열망도 불러일으킵니다. 분개뿐만 아니라 열망도 불러일으킵니다.
God has one destined end for mankind. 하나님은 사람에게 대해 정하신 목적 한 가지가 있습니다. Viz, 즉 holiness, 거룩함입니다. His one aim, 하나님의 한 가지 목적은 is the production of saints, 성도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God is not an eternal blessing machine for mankind. 하나님은 인간에 대해서 영원한 축복 기계가 아니십니다. He did not come to save man out of pity. 하나님은 동정심으로부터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He came to save man. 그는 사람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Because he had created them to be holy. 하나님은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to be holy, 거룩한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The atonement, 속죄함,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를 속죄하셨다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God can put me back, 하나님은 나를 되돌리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Into perfect union with himself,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과 완전한 연합으로. Perfect union은 perfect oneness를 말합니다. 하나됨. 하나님과의 하나됨으로 되돌리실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분리된 그러한 관계였는데 완전한 연합으로 되돌리실 수 있습니다. Without a shadow between. 그 사이에는 갈라졌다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완전히 하나가 될 때는 갈라진 틈이 보이는 그러한 shadow, 그림자가 없는 완전한 하나됨입니다. Through the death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Never tolerate. 결코 묵인하지 마십시오. Through sympathy with yourself or with others. 당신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한 sympathy로, 동정심을 통해서 Any practice that is not in keeping with a holy God, 거룩하신 하나님과 in keeping with란 말은 일치하여, 조화하여라는 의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일치하지 않는, 조화하지 않는 어떠한 practice, 어떠한 행위도 결코 묵인하지 마십시오. Holiness, 거룩함이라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Unsullied walking with a feet. Sullied라고 하는 것은 더럽혀진, unsullied는 더럽혀지지 않은, 더럽혀지지 않은 그러한 발걸음을 의미합니다. Unsullied talking with a tongue. 당신의 말에 더럽혀지지 않은 talking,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걸음걸이나 우리의 말하는 언어에 있어서도 더럽혀지지 않는, 그리고 unsullied thinking with a mind, 우리의 생각에 어떠한 더럽혀지지 않는 생각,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Every detail of the life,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이 under the scrutiny of God, 하나님의 scrutiny 하에 있다는 것. Scrutiny는 정밀 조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것, 그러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Holiness, 거룩함이라는 것은 is not only what God gives me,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but what I manifest that God has given me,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manifest, 명백히 드러내는 것, 그것이 거룩함입니다. 오늘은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affinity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너무 애착을 갖고 세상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있을 때 그런 것이 우리 거룩함에 다가가는 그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그런 것을 버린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atrophy them, 그러한 애착들을 줄여나가는 주시고 그런 것을 위축시켜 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 우리가 세상에 애착하는 마음, 그런 것을 버리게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완전히 주님의 대속함에 의해서 하나님과의 perfect union with himself, 완전히 하나됨이라는 그러한 관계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이것은 거룩함, sanctification, 그것은 성화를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인데 그것을 내가 manifest, 주님이 주신 것을 내가 드러낼 수 있는 것, work in, 하나님께서 나 안에 이루신 일을 내가 work out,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묵상했습니다. 감사합니다.